덩치 큰 사람과 작은 사람이 대결을 펼치는 장면이 나오면 다윗과 골리앗이라는 표현이 자주 언급되곤 하잖아. 아니 대체 이 골리앗이라는 사람은 덩치가 얼마나 크길래 이렇게 전 세계적인 밈이 돼버린 걸까? 오, 골리앗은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 현재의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던 블레셋이라는 지역의 군인이었어. 일단 블레셋이라는 민족 자체가 섬에서 이주해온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산전수전 다 겪고 전투 경험도 엄청 많은 고구려 뺨치는 전투민족이었거든. 근데 골리앗은 그렇게 강자들이 득실거리는 무시무시한 지역에 가도 범접할 수 없는 최강자로 군림하던 전사였어. 왜냐고? 그건 바로 압도적인 피지컬 덕분이었지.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골리앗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었다고 나와 있거든. 한 규빗은 약 45cm 정도고 한 뼘은 약 22.5cm 정도니까 6규빗 한 뼘인 골리앗은 무려 292.5cm나 되는 어마어마한 키를 가지고 있었던 거지. 현재 기네스북에 등록되어 있는 세계에서 가장 키가 컸던 사람은 1900년대 초반 미국에 살았던 키 272cm의 로버트 워들로인데, 아니 이 사람도 일반 옆에 서 있으면 진짜 말도 안 되게 크거든. 로버트가 아버지랑 찍은 사진들 좀 봐봐. 아버지 키도 180인데 로버트는 그냥 말 그대로 거인족을 데려다 놓은 것 같지. 심지어 농구 선수들 사이에서도 유난히 덩치가 크기로 유명한 216의 샤킬 오닐과 비교해봐도 270이라는 키가 얼마나 큰 건지 알 수 있지. 근데 생각해봐. 이것보다 20cm나 더 큰 3m에 가까운 키를 가지고 있었던 골리앗은 거의 사람이 아니라 괴물을 보는 느낌이 들었을지도 모른다고. 3m면 NBA의 림 높이나 마찬가지인데 골리앗이 NBA에 간다면 상대팀은 한 골도 못 넣을걸. 근데 혹시 골리앗이 키만 오지게 큰 멸치는 아니었냐고? 당연히 아니지. 기록에 의하면 골리앗은 전투에 나갈 때 머리에는 놋으로 만든 투구를, 몸에는 총 무게가 60kg이나 되는 갑옷을, 다리에는 놋으로 된 각반을 차고 어깨에는 비상용 단창까지 메고 다녔어. 그리고 골리앗의 주무기인 창은 철 600세겔 약 7kg나 나갔지. 한마디로 골리앗은 자기 몸에 총 100kg이 넘는 장비들을 짊어지고 다니는 엄청난 괴력의 소유자였다는 거야. 심지어 이걸 그냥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상태로 전쟁터에 나가 자유자재로 싸워야 했으니까 이것도 골리앗에게는 꽤나 여유로운 무게였다는 거지. 그래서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할 때 골리앗 한 명이 등장하자 무서워서 아무도 나서지 못할 정도였다고 해. 이 정도면 골리앗이 인류 역사상 최강의 피지컬을 가진 남자 인정이지. 근데 피지컬 좋으면 뭐해. 돌멩이 하나로 한방 컷이죠.